테슬라 신차 구매하신 분들에게 소개해드릴 필수 차량용품 10가지 빠르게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대시보드 스마트 디스플레이. 허전했던 전면의 계기판의 기능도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도 있어 테슬라 차주분들의 칭찬이 가득한 상품이다. 두 번째, 자유로운 회전이 가능한 디스플레이 회전 브레킷. 네 가지 방향으로 자유롭게 움직이는 기능으로 운전시 간섭이 발생했던 문제를 해결하고 조수석에서나 운전석에서나 편하게 조작할 수 있게 해준다. 세 번째, 디스플레이 보호 필름. 다양한 상황에서 큰 디스플레이의 데미지를 보호해주는 필수용품이다. 네 번째, 전면 트렁크 쿨러 가방. 여행 갈 때나 장을 보러 갈 때나 내용물의 신선함의 시간을 연장시켜주는 상품이다. 다섯 번째, 썬루프 썬쉐이드. 테슬라의 썬루프는 시원한 개방감으로 좋은 실내 환경을 보여준다. 이 상품은 한여름 엄청난 햇빛을 받아 실내 온도 상승 방어에 탁월한 상품이다. 여섯 번째, 테슬라 요크핸들. 요크핸들을 장착해 전면의 개방감이 더 높아지고 스마트 디스플레이를 전면 대시보드에 장착한 분들이라면 화면을 보는데 더 도움이 된다. 일곱 번째, 리얼카본 대시보드 패널. 기존 디자인에 만족하지 못한 분들에게 추천하는 상품이다. 카본 무늬와 다양한 패턴 디자인으로 차량에 포인트를 주는 상품이다. 여덟 번째, 실내 노트북과 푸드 데스크. 실내에서 음식을 먹거나 작업을 할 때 테슬라 구매자들에게 아주 유용하게 쓰이는 상품이다. 아홉 번째, 자가 팽창 실내 매트리스. 차에서 휴식 시간을 가지거나 캠핑 차박 시에 차량에서 편히 쉴 수 있게 도와주는 상품이다. 열 번째, 무선 자동 도어 핸들. 차량 외관 드레스업용 상품으로 다양한 색상의 라이트가 들어와 차량 외관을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주는 상품이다. 이렇게 테슬라 신차 구입 시 많은 사람들이 필수로 구입해 만족하며 쓰고 있는 품목 10가지를 추천해보았다. 상품 링크는 댓글란에 있습니다. 더 많은 상품이 궁금하시다면 카페링크에 다양한 품목을 정리해 놓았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여기에서 다 사자 요다사였습니다.